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만화. 예, 오늘도 택배가 하나 왔는데 또 마침 사장님이 다른 곳으로 출장을 가셔가지고 저희가 언박싱을 저희끼리 하기로 하게 되도록 됐습니다.
어떻게 또 타이밍이 또 해외에 좀 오래 나가 계실 때 또 와가지고 <laughs> 당황스럽긴 한데 소식도 못 들었거든요.
네. 네. 아, 그렇죠. 저희도 모르고 있었던, 보통은 그래도 아, 뭐가 온다 정도는 알고는 있는데 저희도 아무것도 뭐 오는지도 모르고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온다고. 진짜 하루하루가 참 재밌어요.
일단은 네.
온다는 소리도 없는데 하루에 뭐 하나 오는 날도 있고 막 여러 개 오는 날도 있고.
와, 그쵸. 네. 일단은 네.
이것도 일단 앞에 검역은 했다고 테이프는 붙여놨는데 뭐 별다른 걸 뭐 확인을 한 건가?
뱅클루에서 온 거고요. 딱 봐도 검은색 포장. 네. 또 네. 아무래도 뭐 확인을 했으니까 통과시켜 줬겠죠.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거에 엄격하다 보니까
아무튼 이번 택,
이게 뭐 잘못되면은 반송되기도 하고 뭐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
아무튼 이번 것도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, 무게.
네. 한 뭐 네 통 정도면 칠 킬로그램인가 보군요.
그러니까 그만큼 또 수북하게 또 빽빽하게 넣어놨다는 거.
일단은 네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번에도 네 개.
네 개. 플라스틱 통 네 개가 왔습니다. 또 이제 하나하나 뜯어서 확인해 봐야죠.
예전에는 기억이 뭔가 세 개 한 묶음씩 했었던 것 같은데
네. 세 개요? 이제는 네 개가 됐다 이거군요.
그만큼 가진 게 많아서 한 묶음은 안 되는 건가.
<laughs> 아유, 일단은 네, 첫 번째 통부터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소매리?
그러니까 네, 통 뚜껑에 이렇게 또 뭐가 뭘 보냈다 써주긴 하는데 가끔씩 안 맞을 때도 있고, 네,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
이 안에 칠백 마리가 있다는데,
아, 이 빽빽하게 보면은 또 얇아가지고 될 것 같기도 하고요.
아, 이거는 또 소매리네.
소머리 원명하죠. 네, 중치도 있고 장치도 있고 단치도 있고, 네, 역시 소머리는 이것저것 다 잘 나오고 섞여서 나옵니다.
그래도 또 이거는 큰 것들만 이렇게 따로 담았나 보네요.
네.
다 오가 뒤에 써있는데
네, 이거 다 오 센티미터 업인 것 같고요. 밑에는 더 작은 것도 있네요.
오짜리 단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,
네. 음, 네. 엄청 떡대가 엄청난 소머리 단치. 뭐 밑에는 삼 센티미터짜리고요. 네.
뭐, 네, 다 소머리인 것 같고, 보니까 아마 이거 하나만 막을 해준 거 보니까 이 밑에는 다 같은 삼 센티미터인 것 같습니다.
다 전부 다 선짜리 같아요. 아, 그럼 여기 위에가 마흔다섯이고 이제 밑에가 한 육백 마리 정도?
네, 그런가 봅니다. 네.
이게 육백 마리가 어떻게 담긴지 모르겠네. <laughs>
<laughs> 일단은 저희가 또 정밀 검, 검토를 해봐야 되죠. 몇, 육백 마리가 제대로 왔는지.
그러니까요.
예, 안 들어왔으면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 숫자를 파악해야 됩니다, 이거를.
한 통에 이게,
그래서 일단은 지금 파악하면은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데 힘이 드니까 일단은 다음 박스부터 확인하고 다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 역시 소머리 사.
아, 이것도 손매리 써놓은 것 같은데 이게 담는 사람이 다 다른가 봐요. 앞에서도 손매리가 철자가 달랐잖아요. 이거는 좀 나름 정확하게 쓰려고 한 것 같긴 한데
<laughs> 그러네요. 이 소메리 Y고 여기는 소머리 I입니다. <laughs> 네, 아무튼 네.
한 사람이 한 게 아닌가 보네.
아무래도 뭐 거기도 채집하는 팀이겠죠. 뭐 혼자서 이걸 다 잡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보니까 일단은 네, 소머리 단치.
그 양이 양인지라.
이, 이 사이즈에서는 뭐 대부분 단치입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네, 근데
가-, 어, 이렇게 또 운 좋으면 장치가 하나씩 또 나와요.
오호, 이런 애들이 좀 귀한 애들입니다. 이제 뭐 못 먹고도 큰 애들이죠. <laughs> 아무튼 네, 소머리 사 센티미터짜리들이 잔뜩 또 들어왔습니다.
장치가 하나 또 있고, 이것도 대략 한 오백 마리라고
네, 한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.
<laughs> 될 것 같은데,
이거 어느 세월에 이거를 다 숫자 파악을 할지 아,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네, 이번에는 소머리가 또 잔뜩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다음 박스는 과연 뭐가 들어왔을까요? 세 번째 박스로 한번 보겠습니다.
어, 달마니가 왔는데
세 번째 박스는 야, 달마니, 달마니 원명아종이군요. 수마트라 섬이니까.
육십 밀리미터가 아, 이백 마리.
어, 야, 이 달마니 원명아종 수마트라산.
어, 이거 칠짜리가 있네요.
오호, 칠짜리. 와, 엄청 크네요. 수마트라 거는 칠짜리가 잘 안 나오는데.
뭐 칠이 나와도 결국에는 턱이 다 비슷하네요.
네.
근데 보면.
근데 보통은 네, 보르네오산은 털이 있는 같은 원명아종인데 턱이 한 이거의 두 배 정도 되고요. 길쭉하게.
음,
수마트라 거나 이제 보르, 그 말레이 반도 거는 턱이 길게 안 나옵니다. 잘.
왜 얘네는 이렇게 짧아, 짧게만 자라지?
그러게요. 또 달마니가 참 신기한 게 옆에 섬이어도 생긴 게 다르고 그래가지고 네, 한 열 개 정도 됩니다.
어, 그래서 아종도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달마니가. 수마트라 옆에 있는 섬 달마니는 인터메디아처럼 생겼습니다.
네. 아,
좀 웃긴 사실이죠.
여기서 칠짜리가 있는데 얘는 좀 약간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네. 네, 이따가 또 사이즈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칠이라고는 적어놨는데 뭐 칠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 딜러가 완전 정밀하게 계측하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믿고서는 수량은 확인을 해보는데, 네, 칠이 나오는지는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
일단 이거는 거의 다 육은 맞는 것 같아요.
네,
칠이 뭐 중간에 더 있을지는 모르겠고.
육은 넘는 것 같고 가끔씩 칠이 섞여 있는데 그냥 뭐 육 업이니까 그냥 칠로 퉁쳐서 준 것 같습니다.
아, 서비스 느낌인가, 칠은?
네, 아무튼 달마니 멋쟁이 사슴벌레 원명화종, 원명화종이 또 들어왔습니다.
<laughs> 이제 세 번째까지 됐고, 이제 마지막.
네, 또 네 번째 박스 기데온, 기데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
아,
아마 수마트렌시스겠죠?
네, 여기는 이제 수마트란
네, 일단은 또
칠십 마리, 칠십 밀리미터가 백구십 마리.
네, 수마트렌시스. 어, 근데 이거 돌기가 잘 안 튀어나온 것 같은데 이건 다른 건가? 모르겠네요.
<laughs> 약간 있어서 얘는 그 지데키라는 그거는 또 아닌 것 같네요.
음,
완전히 매끄러워야 그걸로 나누더라고.
음흠. 아하, 이, 원래 그렇군요.
네, 살짝이라도 있으면 그냥 수마트렌시스로 보는 것 같고.
네, 일단은 그러면은 수마트렌시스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합니다.
근데, 신-, 근데 신기한 게 수마트렌시스는 기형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
네.
오는 숫자는 비슷비슷하게 둘 다 많은데 오히려 진짜 기대온 쪽이 좀 더 기형이 많이 나오고.
아하, 그렇군요. 그렇다고 합니다. 일단은 기데온. 아, 기데온 또, 오, 칠십팔 밀리미터 좀 큰 개체가 있습니다.
음...
아, 네, 일단은 네, 기데온이 다 들어왔고요. 또 교육용으로 잘 나가는 기데온 이제 보시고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은 만천곤충박물관에 오셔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 오늘은 이렇게 기데온, 달마니, 소머리까지 이렇게 수마트라에서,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에서 택배가 왔고요. 이 곤충들 필요하신 분 어디로? 만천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바. 와, 진짜 많다. 이거 어느 세월에 정리 다 하냐 우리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